우린 지금 디모데전서를 읽어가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이 에베소를 떠나면서 이제 이 디모데에게 이 에베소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는 거짓 교사들의 교훈과 또 그러한 공격을 막아내는 그러한 역할을 맡겨놓고 이제 사도 바울이 떠나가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제 읽은 말씀 가운데 중요하게 등장하고 있는 단어는 이 교훈이라는 단어입니다. 특별히 5절 말씀에 교훈의 목적이 무엇인지, 또 11절 말씀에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교훈이 복음에서 시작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어진 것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12절 이하의 말씀에는 그 예수님과 이 복음과 자신이 어떻게 만나게 되었고 또 그 복음이 자신의 삶에 어떤 영향력을 만들어냈는지 이제 그것을 설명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속에서 전과 후에 예수를 만나기 이전의 자신의 모습과 예수를 만난 이후에 자기의 삶의 변화를 소개하는데, 특별히 13절 말씀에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전의 모습은, 예수를 만나기 이전의 모습은 율법에 심취하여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예수를 비방자로 또 박해자로 믿는 자들을 폭행하는 폭행자로 자기 열심을 따라 살았던 자기의 삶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런데 16절 말씀에 보면 후에라는 단어가 거기에 등장합니다. 전에는 그런 자였는데 예수를 만난 이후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전과 후가 달라진 삶. 예수를 믿기 이전에는 자기 열심을 따라 자기의 목적을 따라 인생의 삶을 살아가던 사람이었지만 예수를 믿은 이후에 후의 삶은 이제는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 주님께서 나를 향해 그리시는 미래를 향해 걸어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예수를 만난 이후에 자신에게 주어진 은혜들을 소개하기 시작하는데, 오늘 본문 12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우리 주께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직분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주어진 것이 아니라 앞서 11절 말씀에 보면 이 교훈은 내게 맡기신 바라는 말씀과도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복음을 통해 내게 맡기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이 복음과 함께 직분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직분은 복음과 떨어질 수 없는 자리임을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지금까지 이 직분이라는 부분을 복음과 떨어진 어떤 삶의 신분처럼 느끼고 때로는 계급처럼 느끼며 살아왔지만, 직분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복음과 연결되어 있는, 복음을 위해서 맡겨주신 자리, 이게 바로 직분이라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사도로 부름받은 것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워진 자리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런 그 자리에 최선을 다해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내게 맡기신 자리인 직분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그 직분이 복음과 연결되어 있는지, 내게 맡기신 복음을 따라 주어진 직분임에도 불구하고 직분과 복음이 분리되어 직분이 우리에게 신분이 되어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이 말하는 것처럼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고, 그 앞에 보니까 나를 능하게 하신이라고 기록하는데, 능하게 하신이란 이 말은 내게 힘을 주셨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직분을 제대로 잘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힘도 주셨고 또 내게 직분도 허락해 주셨는데, 이 직분이라는 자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이 드러나지 않고 이 직분이라는 자리에서 나를 충성되이 여겨 맡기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내게 맡긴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고 있는가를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내게 맡기신 그 직분, 그 직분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가를 보니까 14절 이하의 말씀에 보니까 주의 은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였도다. 바로 예수님께서 내게 직분도 맡기셨고 그 직분을 감당하도록 내게 은혜를 더하시는데 그 은혜가 믿음과 사랑과 함께 넘치도록 풍성하게 내 삶을 채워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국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그에게 직분도 주어지고 그에게 힘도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은혜도 더하셔서 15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도다. 결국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나를 구원하기 위한 은혜라는 것을 그가 그의 입으로 다시 한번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수를 만난 이후에 그에게 구원의 은혜가 주어졌고 직분도 맡겨졌고, 더 나아가서 16절 말씀처럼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 긍휼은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자신의 삶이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로 인생의 삶을 살아갔는데 주님이 참아주셨다라는 겁니다. 자신이 잘못된 길에 서 있지만 그를 외면하고 그를 피하지 않으시고 참아주심을 통해 그 뒤에 나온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은 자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게 바로 직분이죠. 하나님 맡기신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나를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 모두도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전과 후가 달라진 인생의 삶이 필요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의 삶이 어떤 자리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며 인생의 삶을 살았더라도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그 복음이 나를 변화시켜 내 삶의 자리를 바꿔낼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함을 이야기합니다. 결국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자신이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또 자신이 지금 감당하고 있는 이 모든 사역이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임을 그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긍휼 아래 서 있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의의 잣대로 우리를 판단하시고 평가하셨다면 그 누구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할 수 없는 자이고 이 자리에 있을 수도 없는 자들이지만 하나님의 긍휼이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에게 임하셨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경험하며 여기에 서 있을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지금 그것을 디모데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뭔가를 18절 이하에 이제 소개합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다시 이 교훈이 등장합니다. 지금 계속해서 다른 교훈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 거짓 선지자들에게 지금 대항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일괄적으로 한 단어, 다른 교훈이 아닌 이 교훈을 계속 반복해서 설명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교훈, 이 교훈은 앞서 말씀드린 11절 말씀처럼 복음을 따르는 하나님의 복음에 근거한 이 교훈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죠. 그 교훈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주신 구원과 은혜와 긍휼에 기초한 바로 이 교훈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이 교훈으로 내가 명하노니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얘기합니다. 선한 싸움이란 것은 복음을 지키고 진리를 지키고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복음과 진리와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선함이라는 기준입니다.
우리가 이 땅 속에 싸워야 될 기준이 내가 이기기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해서가 아닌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선함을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교회를 어지럽게 만들고 다른 교훈을 가지고 와서 예수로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에다가 플러스된 뭔가가 있어야 되고, 또 성경이 이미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 다른 교훈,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건 실제로 오신 것이 아니라 영으로 임하셨다라는 그런 허황되고 거짓된 그런 교훈들을 따라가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다른 교훈이 아니라 바로 이 교훈, 이 교훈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가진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는 목숨을 걸고 때로는 거리에 나가서 시위를 하기도 하고 데모도 하지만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싸우고 있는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됩니다. 신앙이 신념보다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신념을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까지 거는 사람들이 신앙을 위해서는 어떤 것도 걸지 않습니다. 우리가 진정 싸워야 될 것은 신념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옳다고 판단하고 옳다고 믿는 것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옳다고 말씀하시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가를 생각해야 합니다. 결국 우리는 신앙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신앙을 위해 싸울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싸움의 시작은 나를 쳐서 하나님 앞에 복종시키는 바로 거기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진리가 훼손되는 것을 우리는 막을 수 있어야 되고, 교회가 하나님의 공의와 질서 속에 서야 되는데 그것을 어지럽히고 깨뜨리는 것들을 막아낼 수 있는 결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너지게 되면 사람의 신념에 따라 교회가 흘러가게 되고 사람의 신념에 따라 우리의 인생이 흘러가게 되는 그런 안타까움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지금 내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겁니다. 그 선한 싸움이라는 것은 결국 외적인 공격을 이겨내기 위해 진리를 지켜내고 믿음을 지켜내기 위한 이 싸움을 소홀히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내적인 싸움을 해야 되는데 19절 말씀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 이 믿음이라는 것은 전신갑주로서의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방패를 들고 적과 싸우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의 확신과 믿음의 진리를 붙들고 나가는 그 삶을 의미합니다.
결국 우리의 내적인 흔들림이 없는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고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을 지향하며 믿음으로 내 삶을 지켜내는 수많은 사람들의 수많은 이야기가 우리 귀에 들리지만 우리는 말씀과 믿음을 통해 우리를 지켜나가는 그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이들은 양심을 버리고 어떤 이들은 믿음에 관하여 파선한 자들이 등장하게 되죠. 그 이름을 20절 말씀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인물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탄에게 내어줬다는 말은 뭐냐 하면 징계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잘못된 길에 서 있어서 그들을 그 당시에 징계, 다시 말해 징계라는 것은 교회에서 치리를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치리하고 징계하고 때로는 출교 같은 이런 아주 끔찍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징계를 그들에게 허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면 그렇게 징계를 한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그들을 교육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그들을 출교하고 그들을 내보낸 이유가 그들을 미워하고 그들이 구원에서 떠났기 때문이 아니라 그들을 다시 교육하고 지도하기 위한 목적, 그래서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을 다시 제대로 세우기 위해서 이러한 절차와 과정을 밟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오늘 이 본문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하면 교회가 지켜야 될 바른 교훈과 진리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해 그 교회가 지켜야 될 바른 교훈과 진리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과 그분이 보여주신 삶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오늘 본문을 얘기하라 그러면 예수가 삶의 중심이 되는 삶을 살아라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전에는 자기의 삶에 그런 삶이 되지 못했지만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자기의 삶에 쑥 들어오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자기의 삶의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사도 바울의 자신의 삶의 고백을 소개하면서 디모데에게도 바로 그 삶이 되도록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지켜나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게는 예수님이 여러분 삶의 중심이십니까? 예수를 믿기 이전에 내 삶의 중심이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예수를 믿고 사는 우리의 삶의 중심은 바뀌어져야 됩니다. 사도 바울처럼 전에는 이런 삶이었지만 후에는 이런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이 예수가 삶의 중심이 되는 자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도 삶의 중심이 바뀌어지지 않아 전과 비슷하게 전과 다름없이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다시 한번 기도해야 됩니다.
예수가 삶의 중심이 되는 삶을 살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전과 후가 달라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그래서 우리의 현재와 우리의 미래가 주님 때문에 새로운 변화를 꿈꾸며 나갈 수 있는, 오늘 성경 말씀인 16절 말씀처럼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는 삶이 하나님 주시는 새로운 비전과 꿈이 된 것처럼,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내가 꿈꾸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통해 꿈꾸시는 바로 그 삶이 내 삶 속에 실현되고 구현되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린 기도하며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가 내 인생의 삶의 중심이 되셔서 내가 꿈꾸는 삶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통해 꿈꾸시는 바로 그 삶이 내 삶 속에 보여지게 해주시기를, 그 삶이 내 삶 속에 구현되는 삶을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예수가 삶의 중심이 되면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지켜야 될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가 삶의 중심이니까 그분의 진리, 그분을 향한 우리의 믿음, 그분이 내게 맡기신 복음, 우린 지켜야 합니다. 우리의 신념보다 더 강력하게 우리의 삶에 자리 잡아야 될 핵심이 신앙인데, 그것이 바로 복음이고 믿음이고 진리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예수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어 그 예수님 때문에 내 전과 후가 달라진 삶을 살아가고, 예수님이 내 삶의 중심이 되어 내 인생의 미래가 내가 꿈꾸는 미래가 아닌 주님께서 나를 통해 그리시는 그 미래가 내 삶 속에 펼쳐지기를 기도하고, 예수가 내 삶의 중심이 되어 내가 지켜야 될 것 지켜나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가시는 이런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